여러분은 지금 믿고 만나는 중고차 믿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상생활에 부족함 없이 실용성 좋고 연비 좋은 소형 해치백 찾으시는 분들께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컴팩트 해치백의 대명사 골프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폭스바겐 골프 7세대 2.0R 모델이고요. 2690만 원에 올라온 차량으로 2016년 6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렌트카 용도 변경이 있었지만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몇 곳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후드, front fender, 우측 도어 이렇게 교환 체크되어 있고요. 자세한 성능 점검표는 믿차 어플에서 확인 가능하시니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릴게요. 타이어는 지금 19인치 휠 착용되어 있고요. 트레드 확인해 본 결과 30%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보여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도 바로 이어서 볼게요. 으차! 그래서 큰 차들만 보다가 이 차량 보니까 굉장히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 좀 들고 있어요. 나름대로 이렇게 좀 푸른빛 조명이 들어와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좀 있고요. 이 친구 이렇게 보면은 좀 더 이렇게 올라와서 버킷처럼 올라와서 몸을 감싸주는 그런 시트가 착용되어 있죠. 바닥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시트도 크게 트임이나 긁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2열 보실게요. 보통 소형 해치백을 감안하면 2열일 공간이 여유 있는 편으로 나온 것 같아요. 다른 차들에 비해서 legroom도 그래도 꽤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성인 남성분까지 탑승하셨을 때 그렇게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 당연히 소형 해치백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기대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생각했던 것보다 공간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설명드립니다. 주먹 2개 반 정도는 들어가는 legroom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룸도 나쁘지 않아요. 너무 여유가 있죠. 네. 그리고 가운데 에어 벤트가 있어요. 레니게이트도 없던 <laughs> 2열 에어 벤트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armrest 내려보면 컵 홀더 2개 이용하실 수 있고, 이차 이렇게 트렁크까지 쑥 들어갑니다. 네, 트렁크 이렇게도 분리가 되고 여기 이렇게 2대4 폴딩도 되니까 그렇게 8대2, 8대2 폴딩 된다는 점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들 픽업하셔서 이렇게 다니시기에도 너무 좋은 차량이고, 패밀리카로 아직 아이가 조금 더 어리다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는 차량이죠. 꼭 중대형 이상급이 돼야 패밀리카는 아니니까요. 너무 편안하게 이제 짐도 많이 적재하실 수도 있고 충분히 이제 어린 자녀들과 함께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열 확인해 봤고요. 트렁크 가볼게요.
오토일 리가 없죠.
<laughs> 혹시나. 네, 트렁크 공간 적당히 나오죠. 작지만 적당히 여유 있는 공간 나오고요. 스키수를 통해서 길이가 긴 물건 적재 가능하다는 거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 해치백 특성상 2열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최대하게 확보를 하시면 1305리터까지 적재하실 수 있는 용량 나온다고 합니다. 이 아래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운전석 가볼게요. 으차! 네, 아래 이렇게 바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나름 이쪽은 아니지만 이 옆에도 조금 안에 움푹 들어간 공간이 조금 있어서 유모차 실으실 때 조금 바퀴가 걱정된다 하시면은 이쪽으로 사이드로 좀 약간 잘 각도만 잘 비틀면은 잘 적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트렁크 확인해 봤고요. 운전석 가볼게요. 네, 라이트 조절 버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운전석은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시고 운전석 역시 시트가 터지거나 하는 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주행거리가 보이나요?
보입니다.
주행거리 42,860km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주행거리가 굉장히 준수하다고 보죠. 보통 중고차 시장에서 5만 킬로대를 생각하기 마련인데 5만도 채 되지 않은 4만 초반대의 주행거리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터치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반응도 느리지 않네요. 후방 카메라 볼까요? 오, 센서도 잘 나오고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트 열선 3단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온도를 듀얼로 이렇게 조절하셔서 에어컨 빵빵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면은 스마트키 2개 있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USB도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고 AUX 단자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컵 홀더 2개 있고 여기 소켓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armrest 수납 공간은 작지만 알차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위에 보시면은 한눈에 들어오는 블랙박스 그리고 ECM 룸미러 확인되고 있습니다. 혹시 하이패스는
오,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어요. SD카드를 2개나 꽂을 수 있네. 요런 약간 좀 연식이 좀 있는 친구들은 또 기대치 못한 그런 편의성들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확인이 되고 마지막으로 선루프 오픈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실용성 좋고 연비 좋은 소형 해치백 찾으시는 분들은 요 골프 데려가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관심 있으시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